자, 이 선수도 주목해야 할 선수입니다. 조용현 추입과 재치기로 부산에서 2연승 포함 3연승 행진 이어가고 있고, 자, 5번의 이동근도 이번 주 부산에서 2연승 포함 3연승 행진 이어가고 있는 선수, 6번의 공민규, 7번 윤창호 선수까지 이제 타종선을 넘어갑니다. 선두권 1번의 박성순, 이어서 4번 배준호, 2번의 주효진, 바깥쪽으로 덮어 나오는 3번의 조용현 빠르게 움직입니다. 3번의 조용현 뒤쪽에는 5번의 이동근과 6번의 공민규 선수. 자, 마지막 한 바퀴 남기고 1코너 통과. 3번의 조용현 선수가 길게 나왔어요. 뒤쪽에 5번의 이동근 선수가 마크. 자, 6번의 공민규까지 3번, 5번, 6번 순이에요. 3번의 조용현, 뒤쪽에 5번 이동근, 마지막 직선 안쪽 버티는 3번, 바깥쪽 5번 이동근 골이 납니다. 자, 오늘 5번 이동근 선수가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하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3번의 조용현 선수 상당히 일찍 선두권으로 이동을 하면서 긴거리 승부 펼쳤는데요.
4코너 지나 1코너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선두이던 4번 최근식 선수가 빠르게 속도 올려내며 2코너 향해 갑니다. 그 뒤쪽에 있던 3번 이길섭 선수가 외선에서 빠져나왔고 타종과 함께 7번 송현희 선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3번 이길섭, 7번 송현희, 바깥쪽에서 치고 나서는 1번 심상훈 선수입니다. 선두권 접전 속에 1번 심상훈 선수가 주도권을 잡고 한 바퀴 승부. 1번 심상훈 뒤쪽으로 거리를 좁혀가는 7번 송현희, 이어서 5번 안효훈 선수입니다. 1번, 7번, 5번, 1번 심상훈 바깥쪽으로 나오기 시작하는 7번 송현희, 5번 안효훈, 1번, 7번, 7번, 1번, 1번, 7번, 5번, 2번. 1번, 7번 뒤쪽으로 5번, 2번 선수가 접전을 펼치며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선발 결승 경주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의 박지영 선수 그리고 7번의 김광우 선수와 2번의 이수원, 5번의 이성용, 3번의 강재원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1번과 7번 뒤쪽에서 5번과 4번, 3번과 2번, 6번 선수 2코너 통과. 선두로 나선 7번의 김광우 선수입니다. 마카는 1번의 박지영 선수, 뒤쪽에는 5번의 이성용 선수와 3번의 강재원 선수 길게 늘어뜨려져 있고 그 뒤쪽에 있는 4번의 류재민 선수는 대결 다섯 번째 있습니다. 선두 7번의 김광우 이어서 1번의 박지영 선수와 5번의 이성용과 바깥쪽 스퍼트를 시작한 4번의 류재민 선수입니다. 자, 4번의 류재민 선수가 넘어갈 수 있을지 선두 아직까지는 7번의 김광우 선수 그 뒤쪽에서 기회를 엿보는 1번의 박지영 선수입니다. 자, 안쪽 7번 바깥쪽 1번의 박지영, 1번의 박지영 그리고 7번 3번 5번 1번 박지영 선수가 기회를 잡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결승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광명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태율 선수입니다. 과연 가능할지요? 하지만 뒤쪽 자리 7, 6번 선수들이 이제 방아쇠를 당깁니다. 7번의 김한윤 달리기 시작합니다. 7번, 6번 달려요. 4번의 김태율 선수가 그 뒷자리를 따라 붙는데 5번의 김주호 선수 자리를 내주지 않죠. 4번의 김태율 선수 주춤합니다. 7번의 김한윤 그대로 달려나갑니다. 7번, 6번, 5번, 4번, 1번, 3번, 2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7번 김한윤 선수의 선행 스타트. 뒷자리 6번의 백유태 선수가 오늘은 짧은 거리 승부를 준비합니다. 7번, 6번, 5번 거리가 좀 자신차가 나는데요. 안쪽 자리 4번의 김태율 선수도 여의치가 않습니다. 7번의 김한윤 그대로 버틸 때 바깥쪽 6번의 백유태 선수 막판 초입. 6번, 5번 이어서 7번.
6번의 백유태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유도는 트랙을 벗어납니다. 대열에 큰 변화는 없고요. 이번에 정혜민 선수가 오늘 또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조금씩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4번의 이재림 선수는 뒤쪽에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고요. 이번에 정혜민 선수 또한 뒤쪽의 흐름을 보고 있는데요. 5번의 양승원 선수가 먼저 움직입니다. 5번의 양승원, 5번의 양승원 선수, 이때 3번의 김우겸 선수가 움직입니다. 3번의 김우겸, 3번의 김우겸 선수가 오늘은 자력 승부에 나섰습니다. 3번의 김우겸 뒷자리 5번의 양승원, 3번, 5번, 6번, 3번, 5번, 6번, 3번, 5번, 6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번의 정혜민 선수가 바깥쪽 설치기 승부수, 2번의 정혜민 빠져나옵니다. 그 뒷자리를 노리고 있는 7번의 원준호 선수, 하지만 안쪽 자리 갇힌 5번의 양승원 선수가 2번 뒷자리를 마크할지, 3번의 김우겸 선수가 안쪽 자리 버틸 때 2번의 정혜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요. 3번의 바깥쪽 5번의 양승원, 2번, 3번, 2번, 3번, 2번, 3번, 2번, 5번의 3번과 5번, 3번과 5번, 5번과 3번의 선두 경합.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9번 최고골드가 여유 있는 걸음으로 3, 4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린 채 이제 남은 거리는 50m입니다. 안쪽 선두 여유 있게 9번 최고골드, 바깥쪽 단독 2위는 2번 크리솔 스텝, 그 뒤를 따랐던 11번 파워풀 프라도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국산 6등급 1200m 2세 신마경주였습니다.
단독 선두 단독 2위 지켜내고 있는 9번 마스터플랜 3위 싸움에서 안쪽 치고 나오는 4번 글로리조이와 바깥쪽 1번 호라이즌 스타 두 마리의 3위 접전에서 이제 4번 글로리조이가 2위까지 올라섭니다. 5번 블루레인과 4번 글로리조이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 9번 마스터플랜은 종반 3위로 밀려났습니다.
바깥쪽에서도 9번 문학대세의 걸음도 무섭습니다. 6번 명드림이 선두로 올라선 채 바깥쪽에서는 9번 문학대세가, 안쪽에서는 3번 동키플레이와 5번 에코월드가 선두 6번 명드림이 앞선 채로 바깥쪽 9번 문학대세 3, 4위 접전 속에서 5번 에코월드와 그 뒤를 3번 동키플레이가 따랐습니다. 이번 경기.
6번 상하이 썬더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고 있고 2, 3위권 접전 승부, 2, 3위권 접전 승부에서는 바깥쪽에서 위치하고 있는 10번 오아시스 위키, 그 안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11번 메타브이, 6번 상하이 썬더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첫 번째 우승을 만들었고 11번 메타브이가 그 뒤를 따릅니다. 6번 상하이 썬더
두 마리 격차 1마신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 8번 라운드 어펌도 버틸 수 있을지, 바깥쪽 3번 세네칸의 바깥쪽 역전입니다. 3번 세네칸과 8번 라운드 어펌도 순으로 바뀌었고 종반 5번 메가스텝까지. 3번 세네칸의 역전입니다. 이번 경주 3연승 사냥.
입니다. 6번 오늘이 순간, 안쪽에서는 2번 프라임 시크릿, 그리고 3번 카디널 포스가 3위로 달리고 있는 가운데 6번 오늘이 순간, 6번 오늘이 순간이 다나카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주인공이 됐고 2번 프라임 시크릿과 3번 카디널 포스까지 6번 오늘이 순간
캠프 데이비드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만 10번 이클립스 블랙 안쪽에서 적수가 없습니다.
2등급.
10번 이클립스 블랙의 여유 있는 걸음 10번 이클립스 블랙과 2위권 다툼 운전 속에서 9번 차밍 퀸을 위협하는 바깥쪽 말들 9번 차밍 퀸이 그러나 지켜냈고 3위권 접전 속에 3번 탐라 최강자와 8번 캠프 데이비드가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10번 이클립스 블랙이 이번 경주 초반부터 끝까지 앞.